자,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운정역 도보 삼 분 거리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정말 프라이빗한 복층의 테라스 공간, 그리고 방 사이즈도 정말 큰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거실 두 개 이렇게 나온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금액도 딱 한 세대, 복층 한 세대는 특가로 진행하기 때문에 더없이 좋은 현장이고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긴 말 안 하고 밑에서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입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고, 우측에는 벤치 앉아서 쉬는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정면에 키 큰 장 세 칸, 바로 우측에 키 큰 장 한 칸, 띄움 시공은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으로 해갖고 여기 이제 블루 프레임으로 해갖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거실부터 먼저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거실이 복층임에도 불구하고 거실 폭이 약 한 오 미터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 미터가 조금 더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넓은 거실 확인하실 수 있고, 소파 같은 경우는 사, 오인이나 카우치 소파 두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 티비 아트월, 티비 아트월은 타일로 해갖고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샹들리에 등도 정말 이쁘게 잘 놔져 있지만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그리고 거실 창호가 정말 큼지막하게 놔져 있죠. 근데 이거에 반면에 바로 옆에 사이드 창도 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뭔 의미하냐면은 소파를 앞쪽으로 좀 당기고 이 뒷공간은 아이가 있다면 아이 놀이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시고, 술을 좋아하시면은 바를 만드셔갖고 어, 티비를 보시면서 영화를 보시면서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앞은 막힘이 없이 다 뚫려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바로 이제 주차장과 대로변이기 때문에 더욱더 막힐 일은 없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인데 주방과의 거리가 상당히 멀게 잘 나와 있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주방 바로 옆쪽으로 놔져 있고, 먼저 식탁 등 이쪽 같은 경우는 육 인 또는 팔 인까지도 충분히 식탁을 놓고 활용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양문형 냉장고 들어올 예정이고요. 김치냉장고 한 대 더 들어갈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냉장고 두 대 들어가는 공간 사이에 여기도 추가적으로 수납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안쪽으로는 기역자 주방에 가스레인지 삼 구, 그 다음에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톤과 블루 톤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공간, 선반 기본적으로 짜져 있고요. 세탁기랑 건조기는 워시타워는 들어올 예정입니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뭐 없는 거는 좀 감안해서 봐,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외 나머지 공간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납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안방부터 볼 건데요. 안방 같은 경우는 티비 아트월 바로 뒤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안방은 일단 열두 자 정도, 열두 자, 열두 자 정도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에 침대 머리맡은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어 갖고 정말 패밀리 침대나 아니면 킹 더블 사이즈 침대 하나 딱 놓고 깔끔하게 숙면만 취하는 곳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입구 쪽에 바로 파우더룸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문이 되어 있거든요. 유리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쪽에는 드레스룸, 별도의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낮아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고요. 바로 옆으로는 부부 욕실 공간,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같은 경우는 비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어 갖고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샤워할 수 있는 부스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 공간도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안방에 별도의 테라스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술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밖을 보면서 차 한잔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정말 좋거든요. 지금처럼 앞에 창문 같은 경우는 폴딩 도어로 전체 개방이 다 가능하지만 데크 시공으로 다 되어 있고 편백나무 향이 정말 가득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티테이블이나 아니면 바 같은 거 하나 만드셔갖고 차 한잔 먹거나 아니면 야간에 부부가 오순도순 와인 한 잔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주방 바로 옆쪽으로 해서 두 번째 방 먼저 보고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근데 집에 손님이 많이 오신다? 그럼 여기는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아파트 건물 올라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스타필드 운정역이 그만큼 가깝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바로 밑에를 활용해서 와인 같은 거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밑에는 이제 창고 형식으로 청소기라든지 휴지 뭐 이런 것들 충분히 보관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넘어가서 세 번째 방은 주출입구 중문 바로 옆쪽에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잘 나와 있죠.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메인 욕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이동식 욕조까지 설, 설치를 할 수 있는 넓게 나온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젠다이 선반 밑으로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여기도 비데는 기본 옵션 사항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일 층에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를 좀 설명을 드렸고요. 올라가서 복층을 한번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복층 계단 같은 경우는 원목으로 잘 되어 있고 좌측편 벽 쪽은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철제 난간으로 전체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튼튼하고 폭이 넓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올라오자마자 넓지 않지만 그래도 거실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도 거실 공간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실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올라오자마자 바로 수납 공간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이 수납이 안쪽으로 수납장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절 옷이나 아니면 계절 용품들 그런 것들 보관하실 수 있게끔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복층 같은 경우도 이 거실 공간 잘만 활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복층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이 안쪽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게끔 전부 다 다 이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사이즈만 봤을 때는 밑에 보셨던 안방 사이즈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창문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두 번째 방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다섯 번째 방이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안쪽은 수납으로 할 수 있게끔 충분히 설치가 잘 되어 있고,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정말 좋거든요. 뭐 침대, 책상, 옷장, 그리고 식구가 많든 적든 분리형 주거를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층의 욕실 공간. 자, 욕실 공간도 작지 않은 사이즈거든요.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부스 공간 똑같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젠다이 선반은 없는 대신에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 슬라이딩 서랍장, 그리고 여기도 밑에 있었던 메인 욕실이랑 동일하게 폭이 넓어서 욕조도 충분히 설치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테라스 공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데크 시공은 별도로 안 해놨어요. 그리고 옆집과의 이렇게 이제 파벽으로 마감 처리가 잘 돼 있어갖고 개인 프라이버시는 충분히 지킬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테라스라고 생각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테라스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콘센트도 나와 있기 때문에 전기 꽂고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실 때도 전혀 지장 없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보여드린 방 다섯 개의 복층 운정역 삼 분 거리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복층이 이제 막 딱 두 세대 남아 있어 갖고, 그 다음에 한 세대는 특가로, 지금 보이고 계시는 이 집은 특가 세대로 해서 추가 오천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부족하지 않고 메리트 있는 현장에 테라스도 넓지만 밑에 일 층 공간도 정말 넓게 나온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옵션도 가전제품은 전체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정수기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